서울올림픽에서 세계 주목을 끄는 스타 플레이어는 과연 누가 될 것인가? 제이의 코마니치, 제삼의 칼 루이스는 과연 다시 탄생될 것인가? 우리나라 대표 선수 가운데 스타 유명, 유망주를 찾아봅니다. 권태인 기자가 보도합니다.
극심한 감량의 고통을 이겨내고 유도 육십 킬로그램급 세계 정상에 오른 김재엽은 경량급에서 단연 돋보입니다. 엘에이 올림픽 결승에서 졌던 일본의 호소가와를 맞아 에센 세계대회에서 삼십사 초 만에 한판으로 설욕한 김재엽은 서울올림픽 우승으로 진정한 세계 챔피언이 될 것을 꿈꾸고 있습니다. 벤 존슨은 로마 세계 육상선수권 대회에서 백 미터를 구 초 팔삼에 달렸습니다. 칼 루이스와의 대결에서 육 승 팔 패로 아직 뒤지고 있지만 최근 들어 오 연승을 거두면서 앞으로 남자 백 미터는 그의 동무대로 이어질 전망입니다. 존슨은 자신의 세계 기록은 앞으로 오십 년 동안 깨지지 않을 것이라고 장담하고 있습니다. 벤 존슨에 대적할 선수로는 칼 루이스밖에 없습니다. 엘에이 올림픽에서 백 미터, 이백 미터, 사백 미터 계주 그리고 멀리뛰기에서 우승해 베를린 올림픽의 제시 오웬스 이후 삼십팔 년 만에 육상 사관왕이 된 칼 루이스는 여전히 폭발적인 스피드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칼 루이스는 자신의 주종목인 멀리뛰기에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고 있습니다. 미카엘 그로스는 엘에이 올림픽에서 유일하게 세계 신기록으로 두 종목 우승을 차지한 서독의 영웅입니다. 일 미터 구십오 센티미터, 팔십사 킬로그램의 거함인 그로스는 알바트로스라는 별명에 걸맞는 선수입니다. 그로스는 팔십육 년 수영 세계선수권 대회에서 이관왕을 차지하고 건재를 과시했습니다. 왕희경은 열여덟 살의 나이에 걸맞지 않게 큰 대회에서 가장 대담하고 침착하게 경기를 운영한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지난해 호주에서 벌어진 세계 양궁 선수권 대회에서 왕희경이 세운 오십 미터와 삼십 미터 기록은 세계 기록으로 인정받아 왕희경은 세 종목 세계 기록 보유자였습니다. 왕희경은 성장 속도로 봐서는 서울올림픽의 가장 확실한 유망주입니다. 팔십육 년 세계 랭킹 사십삼 위였던 아우렐리아 도브레는 팔십칠 년 세계선수권 대회에서 삼관왕이 됐습니다. 도브레는 단체전에서 세 차례를 포함해 모두 네 번의 십 점 만점을 기록했는데 특히 뜀틀에서는 삼 회 모두 만점을 받는 완벽한 연기를 보였습니다. 루마니아는 도브레의 활약으로 팔 년 만에 다시 세계 정상에 올랐습니다. 자그레브 유니버시아드 대회에서 엘에이 삼관왕인 중공의 리닝을 무색한 소련의 스타는 유리 코롤레프입니다. 여덟 살 때부터 체조를 시작해 팔십칠 년 월드컵 대회 사관왕이 되면서 왕좌를 구축한 코롤레프의 연기는 서울올림픽에서 다시 각광받게 될 것입니다. 지난 팔십사 년 엘에이 올림픽에서 열네 살의 나이로 금메달을 따내고 세계 무대의 모습을 드러낸 슈테피 그라프는 이후 승승장구해 드디어 여자 세계 랭킹 일 위에 올랐습니다. 그라프는 팔십칠 년 칠십오 승 이 패라는 놀라운 기록을 세우고 처음으로 그랜드슬램 타이틀인 프랑스 오픈 우승을 차지했습니다.